제가 택배가 좀 와서 뭐 샀는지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김조블루스에서 이런 걸 샀어요. 약간 자주빛 보라색으로 파이핑 돼 있는 링거티랑 이거랑 같이 입은 사진이 너무 예뻐서 이거는 벨트. 제가 벨트가 없어서 스터드 벨트. 도트? 근데 가까이서 보면 도트 안에 체크가 들어있어요. 블랙 얇은 생지 데님을 하나 샀어요. 이건 일단 좀 정리하고 뜯어봐야겠다. 제가 가방 저번에 택배 뜯을 때 샀던 그 가방을 꾸미려고요. 이런 가방을 샀어요. 백팩인데 사실 원래 다른 가방들 약간 보고 있던 게 있었는데 이거는 그 후보에도 없었는데 갑자기 이게 딱 눈에 들어왔는데 이거 갖고 싶어서 이걸 샀습니다. 캐스키드슨 거예요. 그래서 오늘 키링도 달고 배지도 달고 꾸며보겠습니다. 근데 이미 디자인이 좀 화려해서 많이 달면 이상하려나? 우선은 헬로키티를 달아야 되겠죠? 얘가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얘를 제가 저번에 다른 가방에 한번 달고 나갔었는데 이 군번줄이 진짜 그냥 톡 풀려가지고 계속 얘가 탈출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샀어요. 군번줄 이렇게 마개? 얘를 일단 달아볼게요. 근데 이게 은근 이렇게 당기기가 어려워요. 빡빡해서. 이거 이렇게 주머니. 근데 저 이거 샀어요. 팝추.
근데 팝추 진짜 실물이 훨씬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얘 이 꼬리 있잖아요. 제가 옛날에 만든 양말 인형이 있거든요. 걔도 꼬리에 이렇게 별이 달렸거든요. 제 생각에 팝추를 달면 얘를 못 달고 얘를 달면 팝추를 못 달 것 같아요. 배지를 달아볼게요. 근데 저는 배지가 많진 않아요. 이거는 헬로키티. 이렇게 두 개가 랜덤으로 뽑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얘는 미도리에서 산 배지. 안 돼! 너무 아래에 달았나? 그리고 이거를 꼭 달아야 되는데 이거는 가방에 항상 다는 애들이에요. 비즈 고양이랑 이 카드 지갑 고양이. 여기다 달게요. 일본 맥도날드 해피밀에 있던 앤데 얘를 구매했습니다. 얘는 꿀벌이고 머리에는 무당벌레, 날개도 있어요. 헬로키티 두 마리는 안 돼요. 못 고르겠어요. <laughs> 일단 하나씩 달아볼게요. 더 나은 걸 고르는 걸로. 1번, 2번 후보 팝추. 제 생각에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가방이 보면 옆에 텀블러 끼울 수 있는 칸도 있고 이렇게 열어야 돼서 귀찮긴 해요. 이 버클에다가 안에는 이 스트링까지 있어서 그리고 안에는 그냥 평범해요. 언니가 여기다 이렇게 몰래 해놨더라고요. 근데 귀여워서 안 뺐어요. 배지로도 되고 이렇게 핀처럼도 돼요. 가방에 달아도 귀엽네. 이게 방금 택배로 왔어요. 열어보겠습니다. 엥? 엄청 작다. 이렇게 방부제.
길이는 세 가지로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지금 잠옷을 입어서 좀 웃기긴 한데 귀여워. 좋습니다. 저는 근데 지금 책을 읽고 있었거든요. 과제를 해야 되는데 잠깐 쉰 거기 때문에 잠깐 쉰 거라서 이제 다시 책을 읽으러 가겠습니다. 지금은 12시 35분이고 오늘 12시까지 제출이니까 근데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지금 목표는 2시간 안에 다 해버리기입니다. 그걸 먹을 것입니다. 지금 절반 정도 해서 잠깐 쉬겠습니다. 응? <laughs> 찍는데? 귀엽죠? 영상인데? 왜?
네 영상 19금으로 만들.
진짜 이상하네요.
와, 이쁘다. 안 예뻐?
봐봐.
등까지 해가지고 이쁘잖아.
이게 그렇게 예쁜가요? <laughs> 이걸 보고 아 예뻐 이 정도야 이게?
딱 아니 왜냐면 이랬는데 딱 벗기니까.
그게 중요하네. 이랬다가 이렇게. <laughs> 방금 과제를 다 해서 제출했고 지금 시간은 7시 30분입니다. 분명 2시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그건 불가능한 거였나 봐요. 아무튼 배를 좀 뜯어보겠습니다. 베개 샀어요, 베개. 원래 베개를 안 베는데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샀고 하나는 이런 거? 두 개 면이 다르다. 이건 완전 비닐 느낌? 하나는 이런 딸기 초코. 이거는 저 훨씬 광 돌고 그런데 이건 훨씬 그냥 면 같아요. 왜 이렇게 다르지?
엄청 커요. 이건 잠깐 여기 두고 이걸 샀어요. 지금 방 구조를 바꾸는 중인데 오늘 다 못해서 지금 방이 약간 난장판이라서 여기 서서 뜯으려고요. 이거 진짜 귀여워요. 스컷. 올해 건 이건데 이것만으로도 사실 되게 예쁜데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산 게 이 두 개인데 이 볼록한 딸기 클로버 스티커랑 이 스티커. 근데 이게 다 서비스 덤으로 받은 거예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스티커 배경지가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 여가지고 다이어리 꾸미거나 할 때 쓸 수 있게끔 돼 있더라고요. 지금 책상이 뭘 하느라 엉망이 됐습니다. 이런 걸 해봤어요. 약간 비즈로 자수 놓는 거? 이게 사과랑 딸기 케이크랑 꽃 같은 거. 이게 뭔가 생각 없이 한 건데 되게 예쁘게 됐어요. 이렇게 뭔가 옛날에 샀던 비즈를 찾아가지고 이런 컵을 샀어요. 흰색, 노란색, 옅은 하늘색. 그리고 이것도 찾아낸 건데 이게 지금 고장이 났어요. 원래 멀쩡했는데 제가 써보려고 손을 대자마자 고장이 났습니다. 근데 천이 그냥 단색이었으면 더 예쁠 것 같긴 한데 이런 무늬 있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그게 아쉽습니다.
바다 벌레? 일단 이만큼을 해서 이게 얼마나 커지는지 볼게요.